안녕하세요, 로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11월 19일 사당 카르디아 연습실에서 했던 현판 후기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이날은 구매자분들 몇 분 안 오셔가지고 저도 수익이 없어서 별로 구매하지는 못했어요. 그래서 한두 개 구매한 것과 이제 대리 판매 물품 받은 거 한번 후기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전체 구성을 했는데요. 제가 구매한 것은 이거밖에 없어요. 나머지는 다 대리 판매인데 제가 대리 판매를 이제 밍즈 콘서트나 멜로뮤직 어워드 시즌이 돌아와서 그때 팔려고 이렇게 물품을 받아놓고 있어요. 그럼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제가 산 건데요. 우선 이런 지민이 정국이 두컷 도무송이에요. 게임 이렇게 도안을 봤었는데 이뻐가지고 바로바로 구매했습니다. 1,000원에 구매했어요. 그리고 이제 슬로건인데요. 꾸기야 토끼해, 그리고 삼색 고양이 지민, 그리고 윤기야 귀여워해서 총 3개에 1,500원에 구매했습니다. 한 장에 원래 1,000원인데 현판 때만 해서 1,500원씩 팔아서 3개에 바로 질렀습니다. 대리 판매 물품 중에 먼저 슬로건부터 소개할게요. 슬로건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윤기야 귀여워, 삼색 고양이 지민, 꾸기야 토끼에 총 3가지 도안에다가 마지막에 보고 싶다것만 추가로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따로 도안 소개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포카랑 판스 대리 물품인데요. 재영 언니 대리 물품이고 이제 요거부터 소개해드리면 김태형 화랑 포카, 그리고 정국이 불타오르는 포카, 그리고 제가 샀던 도무송 이렇게 있어요. 그 다음 판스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윤기 두컷 판스 아니주 때 것 같아요. 그리고 윤기 라투데이 검은 머리 때 봄날 때 제복 입었던데, 그리고 남준이 봄날 때 네컷 판스입니다. 도안이 너무너무 이뻐요. 그리고 윤기 봄날 판스, 진짜 도안이 하나같이 다 이뻐서 제가 구매하고 싶을 정도예요. 이렇게 호석이랑 지민이 판스, 마지막으로 태영이와 정국이 네컷 판스까지 있습니다. 이상으로 11월 19일 현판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